아, 이거 뭐야, 스카이 테라스. 와. 야, 그래도 열 시까지인데 아홉 시 삼십 분도 안 돼서 여기 도착했네요. 오늘 타이밍이 잘 맞아 떨어지는구만. 어, 좋아. 지금 몇 시냐. 야, 아홉 시 이십삼 분밖에 안 됐네. 뭔가 타이밍 딱 맞게 잘 왔습니다. 아주 그냥. 어. 아, 여기가 스카이 테라스인가 보네. 여기, 음, 여기 스카이 테라스 사이팔 이렇게 딱 나와 있네요. 스카이 테라스 사이팔. 야, 좋다. 이건 뭐야? 야, 이게 뭔진 모르겠지만은 뭐 홍콩이나 중국의 배우, 유명한 배우인가 보네요. 아, 쭉, 야, 위로 한번 쭉 가보자. 아, 이게 이렇게 나와 있네. 와, 미쳤다. 여기서도 보이네. 와, 여기서도 야경이 잘 보이는데, 아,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올라가 보자. 아, 멋있다, 멋있어. 아, 에어컨도 빵빵하게 잘 나오고 시원하고 좋네. 아, 아, 네. 와, 아주 장관이구만, 아주 그냥. 야, 스카이 테라스가 아주 올, 에- 에스컬레이터 타고 올라가면서 뭐, 어? 에스컬레이터 타고 올라가면서도 이미 스카이 테라스 정상에 간 것 마냥 야경을 한눈에 싹 훑어보고 올라가네요. 와, 미쳤다, 미쳤어. 소름 돋는다. 야, 아니 여기는 음악도 신나. 어떻게 된 거야? 음악도 어떻게 이렇게 딱, 응? 야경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응? 뭔가 이제 기분 좋게 해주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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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높이가, 아, 건물 높이가 진짜 대박이다. 어떻게 이렇게 지었을까? 아, 진짜 화려하다. 바다를 끼면서 고층 건물과 뭔가 경치가, 조명과 조화를 너무 잘 이루네. 자, 이제 와, 뭐야. 이제 거의 다 정상으로 다 와가는데요. 이미 올라가면서 이제 잠깐 볼 수 있는 경치만으로도 와, 이미, 이미, 이미 충족된 것 같아요. 제 마음적으로는 그냥 와, 미쳤다. 뭐야. 와, 사람들이 와와 하는데 아, 뭐 특별한 건 없고 한번 또 정상 위로 올라가 볼게요. 아, 올라오다 보니까 목마르다, 목말라. 또 물도 마시고 해야 되는데. 스카이테라스 사이팔. 아, 인형 뽑기도 보이고. 어디냐. 아, 계속 쭉쭉 계속 위로 올라가야 되네. 자, 이제 스카이 테라스로 이제 큐알을 찍고 위로 올라가고 있네요. 야, 그래도 뭔가 타이밍 딱 맞게 잘 왔네. 야, 여긴가 보다. 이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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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미쳤어. 와, 진짜 이거 한눈에 안 남긴다. 와, 진짜 멋있다. 무슨 미래도시 같네. 와, 어떻게 지었을까, 이런 아파트를. 진짜 너무 멋있다. 아, 진짜 할 말이 없네. 말로 표현이 안 된다. 와, 진짜 안 본 눈 사고 싶다, 정말. 너무 감동이다. 진짜 이거 카메라에 다 안 담기네요, 진짜. 직접 한번 이 장관을 직접 보셔야 돼요, 이거는. 아, 너무 멋있다. 뭔가 아찔한데 고소공포증 있는 사람들은 되게 아찔할 것 같은데, 야, 이거 뭐 대박이네. 미쳤다, 진짜. 카메라에 안 담긴다. 와. 일단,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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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진짜 이게 말이 돼? 아, 진짜 아름답다.
와, 이거 진짜 어떻게 지었을까? 대단하네. 와, 진짜 소름 돋는다. 스고이. 아, 스바라시다, 스바라시. 미쳤다 이거 진짜. 와,
あー、めっちゃほんまにすごい。マジニューヨークやわ。
할 말이 없네. 와.
めっちゃニューヨーク。
와, 진짜 미쳤다 이거는. 진짜 영상으로 담을 수 없다 이거는. 와, 직접 봐야 된다 이거는. 와, 이거는 진짜 홍콩 오시면은 와, 진짜 죽기 전에 한 번은 꼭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와, 와, 이거는 진짜 도시 매니아들 뿐만 아니라 와, 진짜 남녀노소 누구나 진짜 입이 쩍 벌어지는 그냥 크, 진짜 눈으로 실제로 봐야 되는 진짜 야경이네요. 미쳤다 진짜. 와, 소름 돋는다. 진짜 홍콩의 야경을 한눈에 담는, 와, 진짜 위에서 바라보, 확실히 산 위에서 바라보니까 다르네. 와, 와, 이게 산악인의 마음인가? 정상에서 바라보면 확실히 이런 느낌을 느낄 수 있는 것인지. 와, 미쳤네. 진짜 소름이다, 소름이야. 너무 아름답다. 진짜 소름 돋게 아름답다. 와, 진짜 장관이네. 와, 미쳤다 진짜. 이거는 뭐 말로 표현할 수가 없다. 와, 바람도 선선하고 어떻게 인간이 또 이거를 또 이렇게 지을 수 있었을지, 이거를 어떻게 공사를 할 수 있었을지. 와, 이런, 응? 와, 이런 조명을 대체 조경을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는지 대단하다, 대단해. 참. 한번 이쪽으로 한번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또, 와, 아, 또 여기서 또 바라보니까 또 다르네. 아, 조, 조금만 좀 더 옆쪽으로 이동했는데도 또 다르네요, 느낌이. 와, 대박이다. 이야, 와, 와, 아, 여기서는 또, 아, 여기서는 또 안 보이는 또 저쪽까지 보이네. 아, 이야, 미쳤네. 음, 오야, 오야. 와, 뭐야. 와, 이 집들도 진짜 멋있구나. 언덕 위에 있는 화려하네. 와, 아, 진짜 아름답다. 와, 저 집은 또 뭘까? 와, 와, 진짜 씨, 예술이다, 예술이야. 구름까지, 와. 어떻게 구름이 딱 저기에 걸쳐 있어. 아, 진짜 그림이네, 그림이야. 하나의 그림이다. 와, 진짜 소름. 아, 아주 그냥 장관이다, 장관이야. 대박이다, 대박이야. 아, 참. 오늘 하루 너무 알차게 잘 보냈다. 와. 아, 또 내일은 또 열 시에 딱 보고 이렇게 내려갈 수 있어서 너무 좋네요. 타이밍이 너무 좋았습니다, 오늘. 야, 좋다. 진짜 홍콩 정말 와볼 만하다. 언제 한번 기회 되시면은 진짜 한번 와보세요. 진짜 홍콩이, 와, 야경이 이게 카메라에 영상에 안 담겨서 직접 눈으로 보셔야, 아, 진짜 눈으로 보면 진짜 감흥이 다르다? 진짜 너무 좋다. 와. 아이고, 이렇게 또 아쉬움을 뒤로 하고 또 페리 타고 숙소로 가봐야겠네요, 또. 와, 밖으로 나와봤는데, 와, 이건 뭐지? 와, 무슨 가게 같은데 사람들이 찍고, 야, 이거 뭐 중국집인가? 어, 세븐일레븐이 닫았네. 아, 여기가 이제 피크, 아, 스카이 테라스 이제 밖에서 본 모습인데요. 아이고, 아이고. 와, 좋다, 좋아. 여기도 야경이 좋네. 와, 야자수도 이렇게 있고. 와, 스카이 테라스 좋다. 자, 이제 피크트램 타고 이제 밖으로 피크트램 타고 한번 제가 있는 숙소로, 하, 오늘 하루 너무 알차게 보냈고 이제 숙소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진짜 오늘 어, 스타의 거리에서 Symphony of Light 그것도 보고 또 페리 타고 센트럴로 와서 피크트램 타고 빅토리아 파크 이제 정상에 스카이 테라스까지 구경하고 너무 알차게 잘 보냈네요. 야, 뭐 공항에 열두 시 반에 도착했는데 그래도 어쨌든 침사추이에 세 시 반에 떨어져서 오늘 하루 되게 알차게 잘 보낸 것 같아요. 구경할 거 다 구경한 것 같은데 한번 내려가 볼까? Thank you. 아까랑 똑같이 또 우측 가장 위쪽에 앉았는데요. 과연 내려갈 때는 어떨지 한번, 내려갈 때도 어, 과연 속도가 어떨지 한번 기대가 됩니다.
前面我找到钱吗？
电影啊，呃，有有有
你在过山车一样的。
아, 미쳤다. 뭐야? 충콩 센터.
토닥토닥 하면서 막 운전 좀 해주고.
와, 와, 되게 이국적이다. 와, 이건 뭔데? 와, 진짜 미쳤네.